구라야. 다 뻥이고.
진짜요?
응.
오, 네, 서재실.
내 서재 가면 책이 수천 권 있잖아.
예, 엄청 많, 예.
그걸 다 샀어. 공부하려고.
공부하려고요.
결과가, 결과가 하나 났어.
어떻게, 뭔데, 뭔데요?
아는 거 딱 하나. 정확한 거. 내가 언젠간 죽는다. 요거 하나.
<laughs> 어, 네. 오,
그거 알려고 지금 수십 년간 공부해.
아, 지- 아, 진짜요? 저도 가수인데, 선생님, 노래 잘하는 비법이 뭐 있을까요?
음, 음.
노화 약간만.
노래를 잘하는 비법.
예, 좀,
남들한테 앞에서 노래를 안 하면 그 사람들이 노래를 잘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지.
네, 네.
노래를 사람 앞에서 노래를 하면은 잘해야 되고. 근데 비법이라는 게 어딨어? 비법이라는 게. 그런 게 있으면 뭐 세상에 가수 안 될 사람이 어딨어.
선생님만의 특별한 그 노하우가 있으신지.
음. 어, 좋은 질문 했다.
네, 네,
나는 사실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그림을 열심히 그려.
네,
잘 그리려고 했어.
예,
그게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그림을 잘 그려야 되고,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 글을 잘 써야 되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글을 잘 쓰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되지.
네,
모든 게 그게 다 통해.
네,
한 구석이 아니야. 그게 그림 그리는 거, 노래하는 거 다. 노래도 그 시, 시에다가
네,
산토끼 토끼야, 그게 시야.
네,
학교 종이 땡땡땡, 학교 종이 땡땡땡 어디 가느냐. 멜로디를 느끼는 게 음악이야.
네,
그러니까 글에다가 글을 잘 써야 되고, 그러니까 글을 이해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되고, 또 음악을 멜로디를 하려면 그림 같은 걸 잘 그려야 멜로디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다 이해해.
네,
다 한 통속이야.
네. 음.
그러니까 당신처럼 그렇게 가만히 앉아서 노래를 어떻게 하면 잘하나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는 특별한 비법이 있는지 싶어가지고요.
아니야, 없어, 없어.
어, 뭐, 뭐 연습할 때 뭐 이걸 중심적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없- 없으시는구나.
그런 거 없어.
그 음악하고 그 그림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가요?
그 차이가 없을 것 같아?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쌤이 생각에는 음악하고 미술하고 어떻게 다를 것 같아?
예.
뭐 표현력이 다를 것 같은데 저는 표현하는 게 이 그림으로 표현하고 노래는 목소리나 이런 걸로 표현하고 네.
어, 좋은 얘기야.
표현력이 다를 것 같아요. 네.
노래는 사람들의 귀, 쌤의 귀한테 귀를 향해서 내가 정답던 얘기하면 요 귀로 들어가지.
네. 네. 네.
그치?
네. 귀로 들어.
그림은 어떻게 될 것 같아?
눈으로 딱.
눈으로 재지.
네, 눈으로 딱 보고.
그런 차이가 있어.
네.
그 차이인데 엄청난 차이가 있어.
네.
어떤 차이가 있냐?
네.
음악에는 엄청난 규칙이 있어. 룰, 법칙.
룰, 법칙요?
어.
오.
잘, 저, 잘, 자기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평소 뭐야?
어떤 법칙이 있는데?
노래방에서.
노래방에서요?
음, 음.
네.
부르라면 뭐 불러?
저, <laughs> 저는 내, 내 노래 부르는 거예요.
뭐?
잘난 여자나 해봤어.
그러면 이거, 이, 이, 이 독자들이
예, 모르잖아요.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그건 누구 작곡이야?
그게 작곡을 잘 모르겠고 주현미 언니가 불렀어요.
어, 주현미 언니야.
예.
사랑, 그 사랑이 하지.
네.
그게 사, 사 할 때 사분의 사박자야.
네. 네.
사분의 사박자인데 하나 끌고 올라가. 사라 둘 셋 넷 궁 따라다라 둥 따따 이렇게 되지.
네.
그 규칙이 있어.
네.
그게 사랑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그럼 멋대가리 없어.
네.
사랑 이렇게 해야 돼. 규칙이.
네.
그 악보가 그렇게 돼 있어.
네.
그 작곡가가.
네.
미술은 아무 규칙이 없어.
아.
피카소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야 된다.
네.
반고흐가 그림은 이렇게 그려야 된다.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 규칙이 없어. 그냥 쌤이가 이걸 들고 아무거나 그려봐봐.
음. 네. 네.
음. 여기다가 아무거나 그려봐봐.
네. 색깔 처음적으로 음.
어, 이게 뭐야? 뭘 그린 거야?
이게요?
응.
그 걸어가는 길들을 이제 돌아서 가는 그런 느낌으로.
응. 이야, 잘 그렸어.
<laughs> 어렵게.
오빠가 백 점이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돌아가.
이렇게 해놓고, 내가, 내가 걸어온 길입니다 해도 백 점이고.
네. 네. 네.
그런 규칙이 없어.
네.
이렇게 그리고 이게 사과입니다 해도 백 점이야.
오, 네.
나는 미술은 규칙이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피카소 그림 같은 거 보면 이게 뭘 그렸는가 모르는 게 다 그런 뜻이야.
아, 주역.
규칙이 없으니까 마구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음악 할 때는 규칙을 따라야 되고, 규칙을 따르니까 더럽지.
네. 네.
작곡가가 뭐 이렇게 해라, 뭐 삐뚤빼뚤 해서 삐뚤 음정이 틀렸다.
<laughs>
아이고 얼마나 귀찮아. 그게 룰이 있어서 그래.
네. 아, 룰이 있어.
규칙.
네.
미술은 아무도 그렇게 말을 거는 사람도 없고, 걸어 이렇게 삐뚤빼뚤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거야.
야. 어.
이 미술이 이렇게 자유스러워.
야. 완전
그래서 난 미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거지.
와우. 미술은 자유스럽고 아주 그 자기 생각 주관대로 막 할 수 있는 거고.
어, 지 멋대로 할 수 있어.
아, 너무 멋있는 예술 세계네요. 우리 노래는 막 규칙이 있어가지고 박자, 음정 뭐 이런 거 <laughs> 그 안에서 다 하려니까 힘들어갖고 제가 비법을 물어봤어요.
숨 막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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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 규칙을 따라야 되는구나, 그렇게.
그래.
예.
형 삐뚤빼뚤도 형 맘대로 부른 것 같은데.
음악이랑 예술, 저 미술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은 어떤 게 더 마음에
그건 엄마 아버지 중에서 누굴 택하냐 하는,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밥 먹는 걸 택하느냐, 그러니까 죽 먹는 걸 택하냐 묻는 거야.
아, 구나.
똑같아.
아,
의문이 현답이야.
개똥 같은 질문이야.
알겠습니다. 이 작품은 또 언제 또 그리시게 됐는지 또 궁금하네요. 이 작품.
이 작품은
예.